찬성이 있다면 법은 통과됩니다. 그리고 그 회의, 국회 그 회의 내용은요, 국민들한테 공개하는 게 원칙. 국민들이 알 권리가 있죠. 국민들이 국회의원들이 일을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이렇게 알 권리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공개가 원칙입니다. 국회 안에 나름 조직을 보신 거예요. 자, 그러면 국회가 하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국민의 대표로서 할 일이 많죠. 자, 첫 번째는 법 만드는 일, 가장 기본적인 법 만드는 일. 자, 일단은 법률을 만들 수 있죠. 국회에서 만든 법률을 만들거나 고치거나 아니면 우리가 나라끼리 이 나라가 나라끼리 체결하는 자, 그것을 조약이라고요. 국가끼리 뭐 미국이랑 한국이 뭔가 사인했다. 그게 조약이에요. 근데 이 조약에 사인은 대통령이 합니다. 대통령이 가서 해요. 근데 대통령이 멋대로 아무거나 사인하면 안 되잖아요. 항상 우리 국회한테 물어봐야 돼요. 국회한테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왜? 국회는 국민의 대표기관이니까. 그 말은 곧 국민들한테 허락을 받는 거와 똑같은 거죠. 그래서 자, 조약을 체결하고 사인할 때 자, 대통령이 가서 사인을 하지만 그 전에 국회가 동의해줘야 됩니다. 국회가 동의를 해줘야지 사인할 수 있는 거지 동의도 없는데 사인은 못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헌법 개정안. 헌법을 고칠 일이 있다란다. 그렇다면 이제 헌법을 좀 고치자라고 국회의원들이 제안할 수 있고 또 의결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돈에 관한 권한이에요. 이번에 두 번째 돈. 자, 국민의 돈. 바로 세금이죠. 아주 국민의 돈, 피 같은 돈이잖아요. 우리가 정말 힘들게 모은 돈을 세금으로 냅니다. 그 세금을 정말 잘 써야 되겠죠. 그렇죠? 정말 필요한데 잘 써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국민의 대표로서 국민들한테 민감합니다. 이 세금은. 그래서 이 세금의 종목, 조세의 종목이나 세율을 국회에서 정해요. 조세의 종목과 세율은 국회에서 정하고요. 그 다음에 국회에서 예산안을 짜줍니다. 돈을 쓰는 건 행정부예요. 여러분 돈을 쓰는 거는 이제 행정부입니다. 자, 행정부가 우리 부서는 얼마를 쓸 것 같다 계획표를 냅니다. 그게 예산안이에요. 자, 내년 1년 동안 그 부서마다 우리가 어느 정도의 예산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계획서를 짜서 국회에다가 제출을 해요. 그게 예산안을 국회에서 제출하면 국회가 회의에서 결정을 해줍니다. 그래, 이 정도 돈 배분하자. 자, 근데 아, 이거 너무 과해, 좀 줄여, 깎아. 이런 식으로 일단 그 예산안을 확정해 주는 거. 자, 그것이 바로 그 국회에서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돈이랑 관련된, 돈에 대해서 민감하니까, 국민의 돈이니까. 자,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국정통제기관이라고 했죠. 우리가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있으면 이 행정부와 사법부를 견제합니다. 네, 그래서 때로는 대통령이나 국무총리나 아니면 고위공직자들이 문제가 있을 때 잘라버리자라는 탄핵소추 의결권이 있어요. 잘랐으면 좋겠다라고 회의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대통령 잘랐으면 좋겠다라고 결정을 하면 얘네들이 회의를 하는 게 아니라, 자, 그것을 이제 헌법재판소에다 넘겨요. 재판은 헌법재판소에서 해요. 헌법재판소에서 하는데 그래도 일단은 대통령 자르자는 그 심판을 요청하자는 그런 결정이에요. 탄핵소추는. 그 다음에 헌법기관 구성권. 네, 자, 우리가 중요한 뭐 국무총리나 감사원장, 뭐 대법원장, 대법관, 헌법재판소장, 자, 이런 사람을 임명할 때는 대통령이 임명을 하는데, 자, 국회에서 역시 허락을 해줘야 돼요. 그 사람으로 임명해도 좋아 라는 허락. 그게 바로 헌법기관 구성권이에요. 자, 그 다음에 국정감사, 국정조사, 때로는 국정감사, 국정조사를 합니다. 우리가 이제 정기적으로 자, 장관들을 소집하죠. 그래서 장관들한테 막, 이 돈 어떻게 썼느냐 막 추궁해요. 이거 일을 왜 이따위로 했느냐 이런 식으로. 그게 이제 국정감사, 국정조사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뭔가 중요한 그 권력 행사를 할 때는 각종 동의와 승인 등을 해주는데요. 자, 이런 것들. 자, 그래서 사실은 이게 내용이 많이 어렵죠. 어렵습니다. 이거 굉장히 어려워하는 내용, 고등학생들도 많이 어려워하는 내용입니다. 이걸 좀 약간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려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입법에 관한 권한, 그러니까 쉽게 국회도 법을 만드는 게 가장 기본인데 법 만드는 거 말고도 돈에 관련된, 세금과 관련된 일들도 하고 국회가 행정부나 사법부를 견제하는 여러 가지. 자, 이것 말고도요 더 많습니다. 그 압축하고 압축한 게 이 정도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일을 국회에서 하는 거다. 국민을 대표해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행정부 가겠습니다. 행정부. 자, 행정부는요. 넘버원이 누구냐면 대통령이에요. 넘버원. 자, 바로 넘버원은 대통령. 자, 대통령이 넘버원이에요. 넘버 2가 누구냐면 국무총리입니다. 자, 우린 부통령이 없어요. 국무총리가 넘버 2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국무총리 밑으로 막 부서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부서들이 있습니다. 뭐 국방부, 뭐 통일부, 여성가족부 등등등 많은 부서들이 있죠. 자, 이렇게 부서들이 있어요. 그 부에 제일 높은 사람은 장관입니다. 자, 장관이 그 부에 제일 높은 사람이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우리 자, 대통령 밑으로. 자, 그 다음에 별도로 감사원이 있어요. 자, 공무원들이 또 뭐 비리는 없는지 이런 거 다 일일이 감시하는 감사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행정부, 이 행정부의 조직도인데 만약에 행정부에서 뭐 회의할 일이 있다. 중요한 회의가 있다. 그러면 자, 그 회의를 국무회의라고요. 국무회의는 누가? 대통령이 그 회의를 진행해요. 의장이 되는 거고, 그럼 국무총리는 부의장이 되는 거고, 이런 장관들이 와서 회의를 합니다.
자, 그게 국무회의예요. 이렇게 5가지로 기억해 보실게요. 자, 그러면 행정부는 법을 집행하는, 자, 국회에서 법을 만들었어요. 그 법을 바탕으로 이제 국민들 살림 하나하나 신경 써주면서 법을 집행하는 곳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행정부의 구성은 대통령이 행정부를 지휘하고 감독합니다. 행정부 최고 책임자고요. 대통령은요, 국민들이 역시 뽑아주죠. 선거로. 몇 년 해요? 5년 합니다. 자, 몇 번 해요? 딱 한 번. 대통령은 딱 한 번이에요. 여러 번 안 해요. 딱 한 번. 네, 그래서 자, 단임제다 이거죠. 한 번만, 호단자 한 번만, 중복은 안 돼요. 그래서 중임은 금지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대통령들이 옛날에 경험이 있잖아요. 그냥 대통령들이 독재를 너무 좋아해. <laughs> 한 번 했다 하면 안 가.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과거의 경험상 우리가 대통령 무조건 한 번만 하는 걸로 정해놓은 거예요. 5년 합니다. 자, 국민이 직접 뽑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을 보좌해준 넘버 2가 국무총리예요. 대통령을 보좌하고요. 자, 각 부의 위에 있잖아요. 각 부를 관리 감독하는 게 국무총리입니다. 자, 국무총리는 어떻게 되냐? 선거가 아니라 대통령이 지명을 해요. 이 사람이 국무총리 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대통령 바로 밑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대통령이야 추천을 해요. 나 이 사람 국무총리 시켜줬으면 좋겠어. 근데 국회에서 허락을 해줘야 돼요. 국회에서 그러면 이 사람을 보고, 자, 국무총리로 까미 괜찮네. 국무총리 할 만한 사람이네. 오케이 하면 임명을 할 수 있는 거고, 국회에서 반대해서 안 돼, 이 사람 안 돼 그러면 이 사람은 안 되고 다른 사람 다시 추천해야 돼요. 국회에서 허락 받을 때까지. 자, 그래서 국무총리는 대통령이 국회의 동의를 얻어서 국회가 허락을 해주면 이제 임명할 수 있어요. 대통령이 추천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국무회의는 아까 뭐라 그랬죠? 대통령, 국무총리, 장관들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높으신 분들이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행정부 회의를 해요. 자, 그게 바로 행정부의 최고 심의기관 국무회의고요. 대통령, 국무총리, 그리고 국무회의에 참여한 사람들을 국무위원이라고 해요. 그럼 장관들이 국무위원이 되겠죠. 국무회의에 참여한 사람들이니까. 자, 그리고 이제 장관들은 각 부를 책임지는 사람들이죠. 구체적으로 부마다 이제 일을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각 부에 맞는 일들을 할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그 행정사무 부에 맞는 일을 집행할 텐데, 그럼 장관들은 어떻게 되냐? 장관들은 국무총리가, 자, 이부는 국방부는 이 사람으로, 뭐 또 여성가족부는 이 사람으로, 통일부는 이 사람, 이런 식으로 장관을 또 추천을 해요. 국무총리가 추천합니다. 자, 국무총리가 추천을 해서 대통령이 임명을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우리가 가끔가다 일을 너무 못하면 잘리잖아요. 그렇죠? 장관들도 물갈이 되고 갈아치우고 국무총리도 잘릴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임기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대통령이 마음에 안 들면 자를 수 있는 거, 일 못하고 하면 잘릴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자르고요. 이제 감사원입니다. 감사원은 우리가 이제 공무원들 일 잘하나 또 이 기관들 일 잘하나, 행정부에서 일 잘하는지 감시하는. 그래서 무서워했죠. 공무원들 감사 무서워해요. 감사 떴다 그러면 이제 벌벌 떱니다. 혹시 뭐 걸리진 않나. <laughs> 그렇죠? 뭐 나쁜 짓 한 게 없다면 걸릴 일이 없죠. 그럼 막 컴퓨터 이런 거 다 걷어가죠. 그래서 막 다 뜯어보고 뭐 다 조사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행정기관과 공무원의 직무감찰, 국가의 세입세출, 이런 결산심사 이런 걸 합니다. 자, 그래서 대통령 직속의 감사기관이에요. 구조 보세요. 대통령 밑으로 이렇게 감사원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대통령이 이래라 저래라는 못합니다. 자, 감사원은 정말 독립적으로 감사를 잘할 수 있게 대통령이 이래라 저래라도 못하는 곳이에요. 그게 바로 감사원. 대통령, 국무총리, 국무회의, 장관, 감사원 이거 전부 다 행정부입니다. 행정부. 자, 그러면 우리가 권력 분립 앞에서도 배웠죠. 자, 우리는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이렇게 국가기관이 서로서로 일을 각각 이렇게 자기 전문적 일을 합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서로 세지면 안 돼요. 커지면 안 됩니다. 서로 서로 견제를 하는데 요즘에요. 자꾸 이 행정부가 자꾸 커지고 있어. 자꾸 이렇게 행정부가 커지네, 커지네. 자, 행정부가 커지는 현상. 자, 그걸 행정국가화 현상이라고. 행정부가 커지는 거. 왜? 왜 이렇게 행정부가 커지냐면 행정부가 할 일이 많아지는 거야. 바빠지는 거야. 전문적이 돼가고 있는 거야. 왜 행정부가 커지냐면 요즘은 복지국가거든요. 우리가 추구하는 게 복지국가입니다. 복지국가는 이제 행정부가 할 일이 많아요. 아, 국민들, 이거 어려운 일 도와줘야지. 국민들 위해서 이런 거 해줘야지. 해줘야지. 이렇게. 왜냐면 행정부는 행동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법은 국회가 만들고 그 법을 바탕으로 이제 행동으로 온 게 행동대장 행정부야. 행정부 할 일이 많아요. 국민들을 위해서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할 일이 많은데 복지국가는 더 할 일이 많거든요. 국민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자꾸 행정부가 커지더라. 그러면 이게 원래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 균형이 깨졌잖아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행정부가 너무 커지는 것도 문제인데, 자, 그 행정부가 커진 현상은 행정국가화 현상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균형이 깨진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아셨죠? 네, 그래서 우리가 행정부, 행정국가 현상까지요. 자, 여기에 이제 우리 대통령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대통령은 자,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에서 행정부를 담당하는 최고 행정부 최고 책임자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가 왕이 없습니다. 옛날에 왕이 있을 때는 자, 이 위에 왕이 있었죠. 이 위에 왕이 있어서 왕이 모든 걸 관리해요. 근데 이제는 왕이 없단 말이죠. 그럼 미국 대통령 우리나라 왔어요. 누가 맞이해요? 우리나라 대통령이 맞아요. 왕은 없지만 대신 대통령이 자, 우리나라 대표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나라를 대표하는 걸 국가 원수라고 해요. 국가의 원수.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 그 원수가 아니고 왼수가 아니고, 네, 이 원수는 이제 으뜸, 우두머리.
이제 국가를 대표한 우두머리, 행정부의 최고 책임자면서 행정부 담당하면서 이제 나라를 대표하는 얼굴 마담의 역할을 해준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다고 진짜 왕이라는 게 아니고 왕이 없으니까 그 대신 국가 원수의 역할을 해준다는 거야. 그래서 보세요. 대통령은 국가의 원수이자 나라를 대표하고 행정부를 책임진다. 자, 그러면 이제 행정부를 책임진다고 했으니까 이 일을 나눈 거죠. 국가 원수로 나라를 대표해서 무슨 일을 하고 행정부를 대표하면서 무슨 일을 할까 나눠본 겁니다. 자, 그럼 행정부 수반으로서 한번 보실까요? 우리 행정부 짱이니까 행정부를 관리해야 되겠죠. 아까 그 국무총리, 장관, 부 모든 걸 관리해야 됩니다. 행정부를 지휘하고 감독합니다. 그럼 행정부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공무원이에요. 그죠? 요즘에 공무원 시험도 굉장히 치열하잖아요. 자, 행정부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공무원이라고 합니다. 나라에서 월급이 나오니까 요즘에는 그 실업률이 높고 이런 시대에 굉장히 인기가 많죠. 자, 근데 자, 공무원을 임명권? 이거 선생님 오타 아니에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오타 아닙니다. 임면은 뭐냐면 임명도 하고, 네, 이 사람 임명한다. 임명도 하지만 자, 못했으면 잘릴 수도 있잖아요. 파면도 한다. 합쳐서 임면권이 되는 거야. 그래서 공무원은 왜냐면 공무원의 가장 우두머리는 대통령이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 입장에서 이 사람 임명도 하지만 파면도 할 수, 문제가 있으면 파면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공무원 임명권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통령으로서 명령도 만들 수 있어요. 대통령령 발포권, 법령 집행권. 자, 근데 요거 한번 보실게요. 국군. 자, 우리나라 육해공이 있잖아요. 자, 국군을 전체를 지휘하는 게 대통령입니다. 자, 그게 무슨 권한이냐면 행정부 짱으로서의 권한이에요. 행정부 수반으로서. 자, 행정부 짱으로서 군인이 제일 높은 사람이 대통령입니다. 대통령 명령의 군인들은 다 따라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국군 통수권을 갖고 있습니다. 행정부 수반으로서. 그럼 나머지는 전부 다 국가 원수서, 우리나라 대표로서의 역할이에요. 자, 우리나라 대표로서 외교에 관해서. 그렇죠. 외교, 뭐 다른 나라 대통령도 만나고 국제회의에 참여하고 이런 건 다 우리나라 대표에서 외교를 하는 거죠. 자, 국가 원수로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하고 뭐 조약을 체결할 때, 아까 사인하고 그럴 때, 자, 문서에 사인하고 조약 체결 비준권, 그게 바로 국가 원수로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전쟁할 일이 있다. 그럼 선전포고 강화권, 그다음에 외교사절 신임 접수 파견권, 이거 다 외교와 관련된 일, 국가 원수로서. 자, 그 다음에 우리 대한민국은 우리 민주국가고요. 대한민국 최고의 법인 헌법을 당연히 대통령으로서 수호해야 되겠, 지켜야 되겠죠. 자, 그래서 대통령이 정말로 긴급한 일이 있어요. 긴급 명령이라는 걸 내릴 수 있고요. 계엄 선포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정당이 문제가 있다. 이 정당이 민주적이지 않네? 자, 그럼 이 정당을 좀 없앴으면 좋겠다라고 건의할 수 있어요.
이 정당은 없어져야 된다. 위헌정당 해산 제소권이라고 해서 실제로 우리 몇 년 전에 통합진보당이라는 당이 있었어요. 자, 그 당이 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은 정말 막 약간 좀 사회주의 마인드가 있으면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해서 자, 바로 이 정당은 헌법에 맞지 않으니 해산돼야 할 것 같다고 건의를 한 거야. 정부가 건의를 합니다. 대통령이 건의를 해요. 자, 그러면 심판은 헌법재판소에서, 여기서 해산시킨다는 게 아니라 심판 한번 해야 되겠죠? 그 심판 헌법재판소에서 해요. 헌법재판소에서 진짜 문제 있다라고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없어졌어요. 해산됐습니다. 자, 그런 일이 있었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나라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대한민국 헌법을 어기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 헌법을 수호하기 위한 권한이고요. 그 다음에 국정조정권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헌법기관 구성권은 우리가 이제 국무총리, 대법원장, 감사원장, 헌법재판소장 이런 사람 전부 다 국회에서 아까 국무총리, 대법원장, 감사원장, 헌법재판소 다 임명장은 대통령이 줘요. 자, 대통령이 줍니다. 하지만 국회의 허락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지. 아까 전에 이런 높은 사람 국회가 허락해줘야 임명을 할 수 있고요. 네, 그런 임명장을 준다는 거. 쉽게 얘기하면요, 우리나라 대표잖아요. 여러분 학교에서 상장을 받아보셨나요? 자, 상장. 그럼 항상 그 밑에 무슨 무슨 학교장, 교장 선생님 이름이 있어요. 교장 선생님이 나를 알지도 못할 텐데, 그치? 상장 주시잖아요. <laughs> 그쵸? 자, 그거는 우리 학교를 대표해서 교장 선생님 이름이 박혀 있죠. 똑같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임명을 받을 때 대통령의 이름으로 임명이 되는 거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국정조정, 우리가 국민투표 부의권, 정말 중요한 일이 있을 때 국민들한테 투표를 물어보고, 그 다음에 헌법을 개정했으면 좋겠다 제안할 수도 있고요. 자, 이것도 역시 너무나 많죠. 근데 우리 검정고시는요, 이렇게 자세한 걸 물어보지 않습니다. 검정고시는 막 어떻게 해서든지 여러분을 떨어뜨리려는 시험이 아니에요. 아, 항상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 여러분 한번 맛 좀 봐라. 막 이런 시험이 아니고요. 아, 여러분들이 중학교를 나왔다면 이 정도는 아시겠군요. 네, 그러니까 그런 중요하고 굵직한 걸 물어보지, 막 저 구석탱이에 있는 막 이런 이상한 거 안 물어봅니다. 그래서 자, 이런 막 디테일한 걸 원하는 게 아니라 대통령은 행정부의 짱이고 국가 원수로서 많은 일을 한다. 이런 게 더 검정고시에 맞는 거야. 검정고시는 핵심을 물어봅니다. 아셨죠? 그걸 항상 잊지 마시고, 자, 그래도 우리가 기본 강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래도 많은 걸 좀 알려드리는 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대통령은 이런 역할을 하고요. 자, 그리고 대통령은 또 잘못하면 대통령이 독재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모든 대통령의 행위는 문서화합니다. 문서로 증거로 남겨놓는 거죠. 자, 문서화해서 책임 소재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대통령이 자, 하는 일은 문서로 남겨놓는다. 자, 그럼 이제 사법부가 있죠. 사법부는 재판하는 일을 하잖아요. 자, 우리가 법을 제정한다, 국회 입법부. 법을 집행한다, 행동재장, 바로 행정부, 정부 줄여서. 자, 그러면 우리가 사법부의 별명은 법원이고요. 법원의 별명은 법을 해석하고 적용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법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게 사법부. 자, 우리 앞에서 재판 배우셨잖아요. 법할 때. 자, 그러면 법을 이 사건은 이 법이랑 관련이 있네 하고선 적용을 해서 자, 대입을 시키죠. 그게 이제 사법에서 하는 일이에요. 자, 사법부는 건들면 안 된다고 했죠. 그렇죠? 사법부는 재판하는 곳인데 재판 공정하게 해야 되는데 대통령이 이래라 저래라, 막 국회의원들이 이래라 저래라 하면 제대로 공정하게 재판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재판이 공정하게 안 되면 억울한 국민이 생긴다고 그랬죠. 억울한 국민이 생기면 절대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자, 외부 기관의 간섭에서 벗어나서 공정한 재판을 통해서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네, 사법부는 독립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법원은 그래서 법원을 건들지 않습니다. 법관도 건들지 않고요. 그 다음에 재판도 건들지 않습니다. 사법부는 절대로 터치하지 마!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재판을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이제 그 사법부의 법원이 하는 게 이렇게 갈등이 생겨서 누군가 소송을 걸고 그럼 그걸 해결해 주죠. 자, 그리고 나쁜 놈이 있다면, 범죄를 저지른 놈이 있다면 처벌하죠. 사회 질서도 바로 잡는 거죠. 자, 법원은 우리가 기본은 재판 3번 한다 그랬잖아요. 3심제도 생각하면, 자, 우리가 1심, 2심, 3심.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 이렇게 법원이 있죠. 1심, 2심, 3심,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 물론 한 번 해도 되지만 세 번 다 해도 되는 거죠. 재판이라고 하는 거. 억울하다면 다시 해라 이랬죠. 다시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심급제도가 있었고요. 여러 번 하는 심급제도. 그래서 다시, 나 다시 해줘. 2심. 2심 했으면 나 3심 다시 해줘. 용어가 있었죠. 다시 해달라는 걸 상소제도라고 했는데 만약에 1심에서 2심으로 다시 해줘. 그러면 항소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2심에서 3심으로 다시 한다. 그러면 상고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최고의 법원 3심 이제 대법원까지 오는 겁니다. 대법원에 가면 이제 대법원장과 대법관이 있는데요. 대법원은 우리나라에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마지막 그 3심 무조건 그 서울 서초동에 있는 대법원 오셔야 됩니다. 지방에 사시는 분도 3심 재판하면 대법원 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딱 하나 있는 유일한 최고의 법원입니다. 대법원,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 순서로 3심까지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를 배웠는데, 자, 이 세 가지 일을 이렇게 딱딱딱 나눠서 하는 걸 우리는 권력 분리, 권력을 나눴다, 특히 세 개로 나눴다, 삼권 분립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서로 견제하면서 또 서로 서로 또 균형을 맞추는 거죠. 어느 기관이 나쁜 짓을 하지 않나, 독재는 하지 않나 서로 감시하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 하나만 더 딱 추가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헌법재판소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네, 기출문제에서도 나온 적이 있는데, 자, 헌법재판소는요, 아무 재판이나 해주지 않아요. 얘가 내 돈 안 갚아요. 재판해주세요. 헌법재판소 그딴 재판 받아주지도 않습니다. 자, 헌법재판은요, 정말로 굵직굵직한 사건만 많아요. 약간 정치적인 사건만 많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는 헌법재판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그 재판이 5가지 재판입니다. 딱 5가지 심판만 해요. 이 심판 이외에는 아무것도 안 해요. 자, 이 심판만 하는 거고, 그래서 헌법의 이름을 걸고 재판합니다. 여기서는 다 헌법을 이름을 걸고 하는 재판. 네, 그래서 헌법을 지키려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혹시라도 헌법을 어겼나 안 어겼나 그걸 보는 거야. 헌법을 어기면 안 되거든요. 헌법을 지켜야 되니까. 그래서 헌법을 수호하면서 국민의 권리를 지켜주려고 하는 재판들. 일단은 여기 종류가 중요합니다. 종류 5개를 구분해 볼게요. 딱 5가지 재판만 있는데, 자, 일단은 위헌 법률 심판이 있어요. 위헌 법률 심판. 자, 말 그대로 법률이 헌법에 위반됐는지 심판해야지 이거예요. 자, 우리는 항상 높은 법이 먼저, 헌법이 최고법이고 법률은 그거보다 낮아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 법률이 헌법에 위반됐다면 그걸 심판합니다. 그리고 자, 헌법 소원 심판은요. 헌법 소원은 국민이 신청을 하는 건데, 자, 국가가 어떤 잘못해가지고 자, 이제 국민의 권리를 침해했어요. 자, 그럴 때 이거 국가가 헌법을 어겼어. 이 제도가 헌법을 어긴 것 같아. 심판해줘라고 요청하는 거야. 그럼 헌법재판소가 진짜로 어긴지 안 어긴지 심판하는 게 헌법소원 심판입니다. 이건 국민이 청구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국가 권력에 의해서 기본권이 침해당했다고 생각하면 자, 청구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자, 정당 해산 심판은 아까 얘기했죠? 정당이 이상한 것 같아. 이 정당이 민주적이지 않은 것 같아. 자, 해산돼야 될 것 같아. 정당 해산 심판입니다. 그럼 헌법재판소에서 재판을 해서 이 정당 진짜 이상한데? 이 정당 없어져야 될 것 같은데 판결이 나면 정당이 사라집니다. 네, 그러니까 그 다음에 탄핵 심판은요, 이제 고위공직자가 문제가 있는 법을 어겼거나 이렇다고 한다면 이제 잘릴 수도 있는 거죠. 자, 그것을 이제 역시 헌법재판소에 심판해요. 심지어는 대통령도 잘릴 수 있어요. 대통령이 막 법을 어겼어? 자, 그러면 대통령으로서 문제가 있다? 그렇게 판결이 나면 대통령 잘립니다. 그게 탄핵 심판이에요. 그리고 자, 권한쟁, 이제 국가기관끼리 싸움이 난 거예요. 국가기관끼리. 그럴 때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심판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헌법재판소가 아까 굵직굵직한 정치 사건이라고 했는데 굉장히 큰 사건인 게, 헌법재판소에서 예를 들면 위헌법률 심판으로 이 법률 잘못됐다. 그럼 국회의원들이 기껏 만든 법률을 없애버리는 거죠. 자, 헌법소원, 국가의 제도가 없어질 수 있어요. 국민들을 침해해 이 제도 없애버려. 그럼 없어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정당해산. 자, 이 정당 문제에서 정당 없어져. 그럼 정당이 하나가 날아가죠. 그렇죠? 그 다음에 탄핵 심판은 대통령 문제에서 잘라. 그러면 대통령이 잘려요. 그리고 권한쟁의는 국가 그 기관끼리 그 다툼 있을 때 이제 심판을 해주는 건데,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대단하죠. 대통령이 잘리거나 법률이 날아가고 정당이 없어지고 막 이러니까, 자, 이게 보통 재판이 아닙니다. 굉장히 중요한 재판이고 나라가 뭔가 제도가 바뀌는 그러한 아주 굵직굵직한 재판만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아무 재판이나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재판이 뭔가 이렇게 5가지만 구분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 그래도 한번 볼게요. 청구. 자, 법률이 이상하다. 이 법률 이상한 것 같아. 심판해줘. 누가 요청하냐면 법원에서 요청해요. 우리 재판하는 법원에서 이 법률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자, 그러면 법은 국회에서 만들었는데, 그렇죠? 자, 우리 법원에서 국회를 태클 거는 거죠. 아, 야, 니네가 만든 법률 이상한 것 같아. 하고선 이제 딴지 거는 거죠. 이렇게. 자, 이번에는 헌법소원은요, 국민들이 거는 거예요. 국민들이 이제 이 제도가 이상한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정당 해산입니다. 정당 해산은 자, 우리 정부에서 야, 이 정당 이상한 것 같아. 심판해줘. 정부가 요청합니다. 이번에는 탄핵 심판은 국회에서 요청해요. 국회에서 야, 그 대통령이나 국무총리나 이런 고위공직자 아니면 뭐 대법원장이나 국무총리나 대법원장이나 대법관이나 높은 사람들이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좀 잘려야 될 것 같아. 라고 건의를 하는 건 국회입니다. 그러니까 잘 보시면 하나씩 다 할 수 있죠. 국회도 하나 신청하고 정부도 하나 신청하고 법원도 하나 신청하고 국민도 신청하고. 각각각 이렇게 우리가 권력 분립에 맞게 다 하나씩 헌법재판소에 요청할 수 있는 게 하나씩 있었구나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 재판은요. 헌법재판은 재판관이 9명이 있어요. 9명의 재판이 9명이서 이제 그 심사를 합니다. 이 심판을 하는데, 자, 그래서 구성원은 9명. 그 9명 어떻게 뽑냐면 333 법칙이에요. 입법부에서 셋, 행정부에서 셋, 사법부에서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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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뽑아줘요. 3, 3, 3. 자, 그래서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에서 각각 3명씩 뽑은 그 재판관이 골고루 뽑힌 재판관이, 자, 임기는 6년이에요. 6년 동안 이렇게 이제 헌법재판소의 그 재판관으로서 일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중에서도 그 재판관 중에서도 한 명을 리더를 뽑는 거죠. 헌법재판소장. 헌법재판소장은 역시 국회가 허락을 해줘야 대통령이 임명을 해주는데요. 자, 이 헌법재판은 그냥 보통의 재판이 아니다. 그냥 일반 그 다른 재판하고는 좀 다른 뭔가 굵직굵직한 사건을 다루는 것을 헌법재판소라고 한다라고 생각하시고요. 5가지 심판이 있다라는 거, 뭐 이런 거 자세한 건 절대 물어보지 않을 거예요. 절대 물어보지 않고요. 물어본다면 헌법재판의 종류 정도를 물어볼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1번 국회 역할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국회는 국민의 대표기관으로 주로 법을 만들죠.
문제는 의외로 쉬워요. 아까 내용은 굉장히 어려워서 어떡하나 할지 모르지만 문제를 한번 느껴보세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국민의 의사를 대변합니다. 대표니까 맞죠? 자, 법률을 제정하기도 하고 개정도 해요. 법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건 사법부 법원이었는데요. 자, 정책을 수립하고 집행한다. 집행이란 말은 우리가 행동대장, 법을 행동으로 옮긴다 그랬죠. 법을 집행하는 곳 행정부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별명들이 다 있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국회는 기역과 니은 1번이 정답. 자, 2번. 다음 역할을 담당하는 기관은 구체적 사건의 법을 적용해서 분쟁을 해결하는 기관으로 재판을 통해서 억울한 사람을 돕고 국민의 자유 권리를 보호한다. 법을 해석하고 적용한다. 이 별명 나왔죠. 법 적용. 그리고 재판하는 곳, 재판, 법원, 사법부죠. 2번이 정답. 자, 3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국가기관은 현대 대의민주주의 핵심입니다. 자, 우리가 직접 민주주의를 안 하고 대표를 뽑아서 대신 맡기죠. 그럼 그 대표가 누구겠어요? 국회겠죠. 그러니까 대의민주주의 핵심은 국회인 거고요. 국민이 선출한 대표 바로 국회의원으로 이루어진 것은 국회 또는 입법부라고 하면 되죠. 자, 답은 2번이 보이네요. 자, 4번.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우리나라 국가기관은 정책을 결정하고 제정된 법률을, 자, 보세요. 집행한다고 그랬어요. 별명 나왔어요. 법을 집행하는 곳. 행정부잖아요. 자, 최고의 수반, 그 행정부의 대표는 대통령이고요. 각 부별로 장관이 있다. 아, 이건 지금 행정부, 정부를 설명하는, 행정부를 줄여서 정부라고 하는 거예요. 자, 5번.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민주정치의 원리는, 자, 나라를 다스리는 것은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이렇게 나눠서 서로 견제해서 균형한다. 자, 권력을 나눴어요. 권력 분립 또는 세 개로 나눴어요. 삼권 분립 둘 다 맞아. 자, 그리고 여기서는 권력을 나눴다. 권력 분립이 되죠. 2번이 정답. 자, 6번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옳은 것. 자, 국가의 기본 질서를 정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우리나라 최고 법인 헌법에 관한 분쟁. 헌법을 걸고 하는 분쟁을 판단하는 곳이에요. 헌법을 걸고 재판을 한다. 헌법재판소죠. 자, 그래서 이 헌법재판소가 9월 1일 25주년을 맞는다. 이 기간이 1987년에 민주화운동을 거쳐 개정된 현행 헌법을 토대로 탄생했다. 그러니까 1987년에 생겨서 뭐 25주년을 맞는다. 뭐 이런 내용인데, 자, 결국 최고의 헌법을 걸고 하는 재판은 헌법재판소고요. 5가지 심판만 한다고 했죠. 정답 3번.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헌법재판소 이렇게 4가지 오늘 배운 겁니다. 조금 내용은 복잡해 보였지만 의외로 문제는 쉽게 나오죠? 자, 절대 틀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뵐게요. 여러분들 화이팅!